자, 바라조기입니다. 안강망어선 바라조기 막 담은 거예요. 속씨알 장것들이 18cm, 19cm 잡을게요. 19cm, 18cm. 이런 놈 좀 작아 보이는 친구도 있네요. 18cm짜리. 자, 안 엎은 거, 엎은 거. 위씨알 20cm 이상 되는 것이 뭐 22, 2, 3cm 되는 거, 20cm, 20cm 이상 되는 것이 한 10여 마리 이상 되는 막 담은 바라조기입니다. 장거는 장것대로 쓰시고요. 큰 것들은 또 구워 드시거나 한두 마리는 상에 올릴 만한 사이즈 올라가 있네요. 바라조기예요. 자, 안강망 조기입니다. 속씨알 23cm, 22cm, 23, 4cm, 23cm, 4cm 나오네요. 자, 겉씨알 이제 다 담았어요. 27cm, 28cm, 제일로 큰 놈이 30cm 한 마리 들었고요. 20cm, 20cm 후반 되는 게 16마리, 26마리 들었네요. 총 10마리, 뭐 대략 16마리 해서 26미 조기예요. 자, 띠 3개짜리입니다. 띠 3개짜리 갈치. 저쪽 보시면 이제 풀치들부터 이렇게 와요. 풀치 바로 윗단계 손가락 2개 반. 그래서 약한 3지까지 나오는 띠 3개짜리 갈치 2.5지 엎어가지고 새로 담았어요. 이건 속씨알입니다. 2개 반에서 풀치가 좀 아쉬운 분들은 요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꺼드실 만한 거 약한 3지 나오는 거 조금씩 있습니다. 띠 3개짜리 갈치예요. 배가 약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띠갈치, 띠 하나짜리 약한 3지에서 3지 나올 것 같아요. 중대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작죠. 약한 3지 나오는 졸여 드시고 구워 드시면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자, 중대갈치입니다. 손가락 3개씩 되는 통통한 3개 되는 중대갈치. 위씨알은 사이즈 좀 더 좋고요. 이런 것들은 위씨알, 이런 것도 위씨알 크기 차이 있어요. 3지에서 3.5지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한 4마리 정도 되고 보통은 요 사이즈 총 30마리 들었어요.
중대 갈치입니다. 자, 마리갈치입니다. 4미, 4미, 5미. 껍질 벗겨진 것도 조금씩 섞어져 있습니다. 그 대신 그 사이즈가 좋네요. 마리갈치가 요즘 귀했습니다. 귀한데 사이즈 좋은 편이에요. 자, 오미부터 보여드릴게요. 손가락 4개씩 되는 오미갈치. 양 사이드에 있는 거는 약한 사지 나오는 거 2마리 정도 있네요. 이쪽도 보면 이쪽도 이렇게 조금씩은 기스난 거 있어요. 손가락 4개씩 되는 오미갈치. 자, 이쪽은 3입니다. 3이 확실히 손가락 4개 넘어가는 4마리 이렇게 깔면 상자에 꽉 차요. 상자 넘어갑니다. 자, 꼬랑지 쪽이 손가락 4개씩 돼요. 3이 갈치 통통한 사이즈 아주 좋. 이런 건 막 3미 사이즈 되겠네요. 이런 거. 와, 이거야. 저거네. 3미 사이즈 되는 4미 갈치입니다. 사이즈 좋네요. 갑오징어 이쪽부터 바라 30미, 20미예요. 바라 갑오징어 위에는 14마리 씨알 좋은 거 있고 속에는 조금 잡니다. 아이고, 이놈 크다. 좀 잔 거 보여드려야지. 새끼들 그냥 통찜으로, 이런 거는 그냥 통찜 막 삶아 드시고요. 좀 큰 놈들은 손질해가지고 숙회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자, 30미. 으쌰, 30미 갑오징어 사이즈 괜찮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별로 세 가지 준비되어 있어요. 무게는 당연히 바라가 가장 많고, 그 다음 20미, 그 대신 20미는 씨알이 좋고 고기가 두껍습니다. 사이즈는 확실히 더 좋고요. 20미 갑오징어. 자랭입니다. 대자랭이 사이즈 큰 거 새꼬시로 썰어 드시고 졸여 드시면 맛있는 병어 대자랭이. 40미 병어예요. 막장에 깻잎에 싸 드시면 맛있습니다. 겨울철에도 아직도 살 두께가 괜찮아요. 병어 40미예요. 30미 병어예요. 20미보다는 더 작고 40미 바로 윗단계 30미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 드시면 아삭아삭합니다. 자, 20미 병어입니다. 엎었어요. 경매 보면서. 자, 속씨알. 뭐 속씨알 겉씨알 없습니다. 20미는 사실 다 보이니까 제일 가해 거 두 마리 가장 크고.
중간짜리들 이 사이즈 20미, 병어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 자, 참돔 30미입니다. 30cm 이상 되는 참돔 30미. 30 뭐 2, 3cm 되네요. 자, 제수용이에요. 딱 30미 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상에 올리기 좋은 사이즈. 구워 드셔도 좋고 매운탕도 맛있고 살짝 말려가지고 쪄 드셔도 좋은 참돔이에요. 방어 4미입니다. 60cm. 상자가 55cm예요. 꼬랑지 밖으로 나가서 60cm 대략 잡겠습니다. 횟감으로도 좋고요. 구워 드셔도 맛있고. 방어예요. 자, 20미 딱돔이에요. 20미. 자, 구워 드시면 맛있는 딱돔입니다. 크고 작고 하네요. 사이즈 이놈은 좀 크고 방금 전에 그놈은 좀 작아 보이고, 이쪽도 괜찮은 사이즈, 조금 작은 거. 아이고야. 딱돔 20미예요.